디엠을 진짜 엄청 많이 받았단 말이야. 지금 다니고 있는 샵이 어디냐 하면 효과가 있었냐? 있는 힘껏 mashed potato가 된 것 같은 느낌? 효과가 대박이지 않아? 오늘은 내가 진짜 친구한테 말하는 느낌으로 하고 싶어서 반모로 한번 해볼게. 안녕 여러분들. 오늘은 내가 경락 후기를 한번 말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 지난번에 내가 올렸던 시술 영상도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좋아해주고 디엠을 진짜 엄청 많이 받았단 말이야. 그 영상 이후에는 내가 얼굴에 따로 보톡스 한 번 맞고 꾸준히 경락을 다녔거든. 이번에 내가 경락을 진짜 꾸준히 너무 잘 받아서 후기를 한번 말해주려고 해. 그러면 나의 경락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할게. 일단 나는 경락을 지금 스무 번 받았고, 내가 샵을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첫 번째는 거리, 두 번째는 체인점이야. 시간 내서 받으러 가야 되는데 거리까지 멀면 난 진짜 안 가게 되더라고. 그래서 지금도 집이랑 가까운 압구정동에서 계속 받고 있어. 자, 그래서 지금 다니고 있는 샵이 어디냐 하면 바로바로 약손명가의 산하 브랜드 달리아 스파라는 곳이야. 주기는 어떻게 되냐? 사실 일주일에 한 번 받으면 제일 좋긴 한데 바쁠 때는 이 주에서 삼 주에 한 번씩 받기도 했어. 내가 받았던 관리는 작은 얼굴 관리고 구십 분 동안 관리를 해주고 십 회에 백삼십만 원이야. 자, 그래서 본론만 얘기하면 효과가 있었냐? 가장 궁금해할 것 같은데 나는 이거 해보고 너무너무 신기했거든. 내가 처음에 경락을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는 바로 이 옆광대가 고민이어서였거든? 나는 왼쪽보다 오른쪽 옆광대가 살짝 있어가지고 비대칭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사진이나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그게 점점 더 신경 쓰이더라고. 일단 경락을 한 번 갔을 때 효과가 어느 정도 체감되는지를 말해줄게. 일단 샵에 가면은 단계가 굉장히 길어. 테라피, 스타터 릴렉싱, 데콜테, 승모근, 두피 클렌징, 아로마 크림팩, 윤곽관리, 피부 기능성 관리, 스킨 관리, 두피 관리, 이 차 팩 요렇게 하면은 구십 분이 끝난단 말이야. 일단 얼굴형에 관련된 거는 아까 그 많았던 단계 중에서 윤곽관리라는 거를 해주시는데, 다른 관리 때는 원장님이 직접 해주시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윤곽관리만큼은 항상 원장님이 들어와서 해주시더라고. 상담할 때 옆광대가 고민이라고 하니까 진짜 옆광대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있는 힘껏 눌러주셔. 원장 선생님은 손이 진짜 돌 같으시거든? 너무너무 꽉 눌러주셔. 아, 내가 뼈여도 이 정도로 누르면 들어가겠다 라고 <laughs> 느낄 정도야. 그래서 엄청 아프냐 라고 물어본다면 참을 만한 정도다? 라고 말을 해주고 싶어. 정말 꼭 눌러주시거든? 진짜 어느 정도냐면 내가 mashed potato가 된 것 같은 느낌? 하지만 너무 아파서 못 받을 정도는 아니야. 그냥 참을만한? 가끔 세게 눌러주실 때는 살짝 숨이 잘 안 쉬어진다. 이 정도. 근데 이 고통을 비유를 하자면 뭐 피부과 레이저나 살을 꼬집는 듯한 아픔이 아니라 지압 같은 아픔이라서 오히려 참을만한 느낌이다 라고 말해주고 싶어. 아무튼 그렇게 구십 분 관리를 마치고 나면 처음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꽃받침을 했을 때랑 마지막에 나왔을 때 꽃받침을 했을 때 내 얼굴, 광대랑 턱 부분이 진짜 이렇게 작아진 느낌이 실제로 들거든? 그게 너무너무 신기했어. 여러분들도 혹시 내가 경락을 받고 있는데 이게 효과가 있는지 궁금하다 하면 이 느낌을 한번 잘 기억해보기를 바래. 아무튼 나 같은 경우에는 달리아 스파에서 관리를 받으면서 실제로 이 턱이랑 광대 라인이 관리가 끝났을 때 즉각적으로 작아진 느낌을 받았어. 그리고 내가 생각했을 때 이 경락 관리가 가장 드라마틱하게 효과가 보이는 시기는 하루 정도 지났을 때 나는 제일 얼굴이 작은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생각해봤는데 요것도 압으로 누르는 거다 보니까 요거를 눌렀기 때문에 발생하는 붓기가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다음날에 효과가 가장 드라마틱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 그래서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다 하면은 당일 말고 그 전날에 받는 게 가장 효과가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인스타그램으로 멍은 안 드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나는 지금까지 받으면서 멍이 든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 자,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경락의 장점은 힐링된다야. 이게 실제로 경락을 받으면서 힐링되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거든. 그리고 다른 시술이나 수술에 비해서 일단 경락은 부작용이 거의 없어. 내가 저번에 관리에 대해서 유튜브에 막 검색을 해보다가 김새롬님 유튜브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김새롬님이 유튜브에서 연령별로 추천하는 관리를 말씀해 주시면서 이십 대 때는 뭐 슈링크? 레이저 같은 것보다 경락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야. 근데 나는 그 말이 공감이 진짜 많이 되더라고. 내가 지난번 올린 관리 영상에서 인모드로 볼살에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다고 했지만 그런 인모드나 슈링크, 레이저 같은 시술들은 실제로 노화가 더 많이 진행됐을 때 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말도 많고 부작용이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잖아. 그런 면에서 근본적인 관리 측면에서는 경락이 훨씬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내 또래 이십 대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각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나는 입시 생활을 거치면서 일자목, 어깨 결림, 승모근이 정말 정말 안 좋아졌었거든. 그래서 옛날에는 척추측만증 전 단계라는 진단을 받기도 했었어. 나는 이게 성인이 되면은 감쪽같이 나아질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 내가 경락을 처음 갔던 이유는 얼굴형 고민 때문이었지만 내가 꾸준히 다니면서 느낀 점은 이 경락이 데콜테 마사지나 relaxing을 통해서 막힌 혈을 풀어줘서 혈색이 정말 맑아지고 컨디션에도 도움이 진짜 많이 됐어. 그래서 나는 사무실에 오랫동안 앉아있는 직장인 분들이나 승모근이나 일자목 같은 고민이 있는 분들에게도 경락을 꼭 추천해주고 싶어.
자, 여기까지 내가 경락 후기를 한번 말해봤는데 앞으로도 유익한 뷰티 꿀팁이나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 안녕!